인기 있는 정치인도 저명한 학자도 공을 세운 장군도 성직자들도 모두 냉철하게 재판을 받아 가차없이 지옥에 떨어진다. 단테는 사후세계를 묘사함으로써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나타냈다. 불법은 삼세를 꿰뚫는 생명의 인과 이법이다. 이 법에 따라 날마다 광선유포라는 극선의 길을 나아가는 우리는 삼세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행복경애를 반드시 확립할 수 있다. 니치렌 대성인이 말씀하셨다. 살아 계셨을 때는 생의 부처, 지금은 사의 부처, 생사 다 같이 부처이니라. 사명에 살고 용감하게 투쟁하는 환희의 경애는 영원하다. 죽은 뒤에도 역시 우리 생명은 환희로 불타며 빛난다. 단테의 신곡은 신의 심판이라는 척도를 통해 질투, 기만, 오만, 폭력, 거짓, 배신 등이 가져오는 사후세계의 처참한 결과를 그려냈다. 그것은 이른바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모든 악과 맞서 싸우는 투쟁의 서라고 할 수 있다. 인간은 아무리 지위, 명성, 재산을 얻어도 죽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진실한 삶의 방식을 확립할 수도 행복해질 수도 없다. 현대의 왜곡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죽음이라는 문제를 회피하고 눈앞의 욕망만을 쫓은 결과라고 할 수 있으리라. 신이치는 사람들이 불법이라는 영원한 생명의 대법에 눈떠야만 새로운 생명의 르네상스가 온다고 강하게 확신했다. 신이치는 이어서 청년들과 함께 피렌체 교외에 있는 피에 솔레 언덕으로 자리를 옮겨 대화했다. 불법은 대화를 중요시합니다. 그것은 종교의 권위나 권력으로 사람들을 복종시키려는 것과는 정반대입니다. 석존도 대화로서 법을 설하고 니치렌 대성인도 대화를 가장 중요시하셨습니다. 학회의 자담에도 그 정신을 이어받았습니다. 자, 묻고 싶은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질문하기 바랍니다. 청년들은 눈동자를 반짝이며 신이치에게 질문했다. 이야기는 단테론을 비롯해 의정부리론, 인과구시론 등에 이르렀다. 질문이 일단락되자 신이치는 언덕 저편에 펼쳐진 시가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머지않아 저기 보이는 수많은 집의 창가에 묘법의 등불이 켜질 날이 반드시 옵니다. 광선유포의 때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모두 용기를 가지고 홀로 일어서야 합니다.
도다 선생님이 제이 대 회장에 취임하셨을 때 동지는 삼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사제 공전의 사명에 눈뜬 청년들이 일어서자 칠 년도 지나지 않아 학회는 선생님의 생애 원업인 회원 칠십오만 세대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과감한 대화의 승리였습니다. 우리에게는 불법에 대한 대확신이 있었습니다. 모두 교학에 힘써 논리 정연하고 명쾌하게 법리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용솟음치는 정열이 있었습니다. 대화는 마음을 잇고 시대를 창조하는 힘입니다. 유월 이일 오후 신이치는 피렌체 중앙역으로 달려온 백 명가량의 멤버들에게 배웅을 받으며 밀라노행 열차에 올랐다. 차창 밖으로 이별을 아쉬워하는 수많은 청년들의 얼굴이 보였다. 신이치는 유리창 너머로 눈과 눈을 마주치며 부탁하네, 자네들의 시대이다 라는 마음을 담아 무언의 대화를 나눴다. 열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모두 열심히 손을 흔들었다. 멤버들 눈에 눈물이 고였다. 신이치도 손을 계속 흔들었다. 청년이 일어설 때 미래의 문이 열린다. 신이치는 피렌체의 거리를 바라보면서 생명의 세기의 르네상스를 알리며 드높이 울려 퍼지는 효종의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이때 만난 청년들은 훌륭하게 성장해 이탈리아 사회에 크게 공헌한다. 그리고 삼십오 년 뒤인 이천십육 년 칠월 이탈리아 정부와 이탈리아 에스지아이가 맺은 종교협약 인테사이 발표된다. 그것은 그야말로 신뢰의 증명이었다. 밀라노에 도착한 신이치는 삼 일 이백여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스칼라 극장에서 카를로 마리아 바디니 총재를 만났다. 그리고 총재의 안내를 받으며 스칼라 극장 앞에 있는 밀라노 시청으로 가서 카를로 토노리 시장을 예방했다. 실은 이해 가을 민주음악협회 등의 초청으로 스칼라 극장이 일본에서 공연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다. 공연은 총 인원 약 오백 명이라는 이제껏 없던 규모이고 일 년 전에 빈 국립 오페라 극장의 일본 공연에 이어 오페라계의 최고봉이 선보이는 일본 공연으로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었다. 회견에서 토노리 시장이 신이치에게 시의 은메달을 증정했다. 또 스칼라 극장에서도 바디니 총재와 프란체스코 시칠리아니 예술감독 일행과 회담했다.
스칼라 극장의 명예를 걸고 세계적 음악 단체인 민음에 걸맞은 최고의 공연을 선보이겠다고 말하는 총재의 얼굴에는 일본 공연에 대한 남다른 결의가 빛나 넘쳤다. 전통이란 단순히 세월의 장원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언제나 최고를 추구하는 타협 없는 도전이 쌓여 완성되는 품격 높은 연륜이다. 바다니 총재가 말했다. 이 공연은 야마모토 선생님의 힘이 없었다면 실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민음의 전임 이사인 아키즈키 에이스케가 스칼라 극장을 방문해 일본 공연에 관한 교섭을 추진한 때는 십육 년 전이다. 스칼라 극장 전체를 저-, 초대한 공연은 일본에서도 아시아에서도 전례가 없었다. 일본의 문화 예술계 관계자들은 스칼라 극장을 초대하고 싶다는 민음의 의향을 듣자 망상이다 라며 모두 비웃었다. 민음이나 학회 등이 세계 최고의 가극단을 초청할 수 있을 리가 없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신이치는 아키즈키에게 이렇게 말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되네. 스칼라 극장에서는 어디까지나 음악의 흥룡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높은 자긍심이 느껴진다. 그 전통을 이어받아 음악을 짊어진 사람들이 민중의 새로운 대음악 운동을 추진하는 민음에 관심이 없을 리 없다. 신이치의 이러한 확신대로 스칼라 극장은 일본 공연에 찬동하는 의사를 밝히고 이윽고 가계약을 맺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다. 하지만 당시 총재가 타계하고 후임 총재도 병으로 은퇴하는 등의 문제가 이어져 좀처럼 진전되지 못했다. 그런 상황에서 신이치는 민음의 창립자로서 뒤에서 응원하며 손을 썼다. 그리고 이번 천구백팔십일 년 가을 스칼라 극장의 일본 공연이 결정되었다. 한 번 한 번 인내 강하게 온몸으로 부딪힌다는 심정으로 고난의 벽에 도전해야 한다. 이러한 행동이 쌓일 때 누구나 설마라고 생각하던 장거를 이루고 새로운 역사를 창조한다. 이튿날 사 일 신이치는 몬다도리 출판사의 초청을 받아 교육출판국장들과 함께 간담했다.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출판사인 이 회사에서 신이치와 세계 지성인이 발간한 대담집을 이탈리아어로 출판하기로 기획해 이날 방문하게 되었다. 이 회사는 훗날 법화경의 지혜를 출판해 커다란 반향을 일으킨다. 출판은 사상을 유포하고 정신의 대화를 넓혀 문화를 향상시키는 힘이 된다.
사 일 저녁 신이치는 숙소인 호텔 회의실에서 학생을 비롯해 청년부 대표 등 약 오십 명과 신심 간담회를 실시했다. 신이치는 멤버들의 질문에 답하면서 거듭 지도하고 격려했다. 그 속에서 제도 개혁이라고 해도 먼저 자신의 생명을 변혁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무리 훌륭한 제도를 만들어도 그 제도를 운영하는 것은 인간이다. 비대해지는 이기주의를 제어하는 인간혁명의 철학을 확립하지 않으면 진정한 의미의 사회 번영도 없다. 신이치는 청년들이 생명의 세계를 여는 인간 혁명의 기수로서 일어나 주기를 바랐다. 또 이탈리아는 청년부 멤버가 많은 까닭에 그들의 부모에게서 결혼관에 관해서도 꼭 말해주기 바란다는 요청이 있었으므로 신이치는 이 문제를 언급했다. 결혼은 물론 자신의 의사가 가장 중요하지만 젊을수록 인생 경험도 부족하고 미숙한 면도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나 가까운 선배에게 조언을 구하고 주변 사람들의 축복을 받아 결혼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결혼하면 평생 고락을 함께 하게 됩니다. 인생에는 어떤 숙명이 있고 어떤 시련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을 두 사람이 함께 극복하려면 서로의 애정은 물론이고 사상과 철학, 특히 신앙이라는 인생의 기반 위에 하나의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는 일이 중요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신심을 하는 경우는 절차 탁마하고 신심과 인격을 서로 연마하는 관계를 구축하기 바랍니다. 만약 연애한다는 이유로 조직에서 멀어지거나 신심의 환희를 잃고 향상도 성장도 못한다면 자신이 불행합니다. 인생의 거센 파도를 뛰어넘는 힘의 원천은 바로 불법이다. 무너지지 않는 행복을 구축하는 길은 학회 활동의 제일 선에 있다. 광포를 위해 흘리는 땀방울은 주옥과 같은 복운이 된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이 숙명을 전환하고 행복과 환희로 가득한 인생 항로를 연다. 그러므로 신이치는 신앙의 불꽃을 절대로 꺼트리면 안 된다고 힘주어 말했다. 신이치는 말을 이었다. 최근에는 쉽게 이혼하는 경향이 전 세계적으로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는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열심히 신심에 힘쓰고 발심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면 총명하게 극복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고 확신합니다. 여하튼 확고한 신심으로 일어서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